도착을 했는데 비가 와서 못 내려요. <laughs> 아, 나. 야, 진짜 한 끗 차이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아, 지금 마음이 급합니다. 이제 한 대를 쬐고 두 대째인데 오늘부터 비가 막 쏟아진다고 해서 비 오기 전에 꼭 해, 찍어드려야 될 차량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습니다. 어, 최근에 진안으로 스파크를 여러 대 보낸 적이 있는데, 어, 최근에도 차량 의뢰가 한 대 왔어요. 근데 이제 삼백만 원대 이쪽 저쪽 하는 차를 찾으시는데 조기 폐차하게 돼서 받는 지원금에 조금 보태가지고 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을 찾으신다고, 특히 경차를 말씀하셔가지고 사실 여러 가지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경차도 가격이 많이 올라 있습니다. 어, 한 달 전보다도 가격을 보면 한 오십만 원 이상 올라가 있고요. 예, 차량 상태들에 따라서는 이천십일, 십이 년식이 삼백 후반대까지도 지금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왜? 차가 저희가 요즘 너무 어렵거든요. 차가 잘 나오질 않습니다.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차량은요, 대우 스파크입니다. 뭐 쉐보레 스파크, 대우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그러는데 엔진도 똑같고, 예, 엠 백, 엠 삼백 전부 다 똑같은 엔진이고, 예, 구성도 똑같고 다만 엠블럼만 다를 뿐입니다. 예, 차량은 대우 스파크 차량이고요. 이천십 년식의 예, 마티즈 크리에이티브라고도 하는데 재즈 스타 예, 등급의 차량입니다. 예, 차량은 저기 조수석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이 있고요. 지금까지 한 분이 이천십 년도부터 십사 년 동안 무려 한 분이 사용하신 차량입니다. 예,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이니까 사고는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거는 제가 이 차를 선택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예, 지금까지 주행거리를 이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다는 겁니다. 햇수로는 열다섯 살, 만으로 열네 살인데 일 년에 이천 킬로미터 정도씩밖에 운행하지 않은 차량이니까 차의 엔진, 하체 정말 새 차나 다름이 없습니다. 제가 일 년에 보통 삼만 오천에서 사만 킬로미터를 타는데 제가 일 년 타는 주행거리를 이분은 십오 년 동안 타셨습니다. 근데 기왕이면, 어, 의뢰해 주신 저희 황 선배님, 그분의 얼굴에도, 어, 누가 되지 않고 또 찾으시는 분께도 저와 특별한 관계에 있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예, 이 차량들을 소개해드리고 욕먹으면 안 되잖아요. 또, 어, 그분들의 모임에도 제가 가야 될 일들이 가끔 있고요. 큰 모임에서 또, 어, 어, 모습을 드러내야 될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차를 기왕이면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고민하던 끝에 네, 또 그분이 차가 지금 곧 퍼지게 생겼다고 그래서 어, 가능하면 빨리 정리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차량 지금 비가 이제 한두 방울씩 떨어지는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천십 년식 대우 스파크 재즈 스타, 네, 어, 에어백, 측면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바닥 코일 매트에 열선 시트, 가죽 시트 되어 있습니다. 뭐 옵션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 진안 읍내에서 타시기에는 정말 앞으로도 몇 년간 특별한 고장 없이 타실 수 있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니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한 분의 사람이 십오 년을 차를 갖고 있다는 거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이만 팔천 킬로미터인데 그것도 아, 딸내미 운전 연수 시켜주고 이번에 차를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차량 상태 아주 좋으니까요. 차와 함께 살펴보시죠. 황 선배님께서도 차 한번 살펴보시고 네, 결정하는 데 도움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외관을 보시죠. 네, 차는 하얀색 대우 스파크입니다. 엠블럼, 예, 보시는 대로 대우 마크가 되어 있죠. 요 마크가 쉐보레냐, 예, 십자가 모양의 쉐보레냐 아니냐, 이제 그 차이인데, 아, 십자가 모양이라고 기분 나쁘겠다. 네, 쉐보레 모양이냐 아니냐의 차이인데요. 대우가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쉐보레로 넘어가면서 차는 똑같은데, 네, 그런데 이제 이름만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통칭 대우 스파크라고 하는데요. 자, 전조등 그리고 깜빡이, 안개등 모두 다 양쪽 다 잘 들어옵니다. 네, 차는 하얀색 깨끗합니다. 전면까지 썬팅 되어 있어서, 네, 어, 차는 하얀색하고 잘 어울리고요. 여기 운전석 휀다만 하나, 예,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이제 재즈기 때문에 등급으로 치자면 엘에스, 어, 급 되기 때문에 밑으로 이제, 어, 가드가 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스파크가 좋은 점은요, 연식이 이렇게 지났어도 이 부분까지 전부 다 이렇게 언더코팅을 해놨기 때문에 차가 부식이 거의 없습니다. 바닥도 보면, 예, 모닝이나 이런 차보다 훨씬 더, 예, 언더코팅에 신경을 많이 쓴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차는, 예, 교환된 부위가 앞에 휀다 하나인데 이렇게 보셔가지고 어, 아, 휀다가 교환됐구나 느껴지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차는 아주 깨끗하게 잘 탄 차량이고요. 지금 이제 가져와 가지고 세차도 안 하고 그냥 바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만큼 깨끗하게 쓰셨어요. 자, 차량 후면 보시면, 네, 마티즈라고 되어 있죠. 마티즈 크리에이티브인데, 예, 지금은 스파크입니다. 자, 여기 재즈라고 하는 건 지금으로 등급을 치자면 엘에스고요. 예, 자제분 이제 운전, 따님 운전 연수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차량을 판매를 했는데 <laughs> 운전 연수를 시켰어도 이만 팔천입니다. 네, 자, 순정 후방감지 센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후방감지 센서 달려 있기 때문에, 네, 후방으로 주차할 때 띠띠띠띠띠띠 하는 소리, 예, 납니다. 자, 차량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교환된 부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엔진 소리를 켜놨습니다만 엔진 소리 거의 들리지 않을 만큼 매우 idling 소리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네, 앞뒤 명도 차이 전혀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제가 진안으로 거의 스파크를 매번 보냈는데 스파크가 연식이 있는 차, 또 가격이 좀 저렴한 차는 모닝보다 훨씬 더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스파크를 권해드리는 겁니다. 네, 이런데 이제 뭐 생활의 흔적들이 조금 남아있긴 합니다만 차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 때 광도 살아있고, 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차는 스틸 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오오 칠공 십사, 네, 이 타이어는 유지하기도 편하고, 네, 그리고 아마 앞으로 타시면서 타이어 뭐 교환하는데 들어가는 비용들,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일오오 칠공 십사 타이어 앞뒤 모두 한국 타이어로 되어 있고요. 네, 뭐 특별히, 예, 스틸 휠이 찌그러져 있거나 뭐 그런 부분 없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예, 휠캡도 떨어지지 않았고 깨끗합니다. 네, 앞 타이어도 깨끗하죠. 네, 자, 그러면 이 차량 타이어 상태는 어떨까요? 예, 타이어도 트레드 아직도 충분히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하체 lower arm이나 이런 게 안 좋으면 alignment 상태가 좋지 않은데, 예, 편마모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앞에 같은 경우에는, 어, lower arm이나 또는 뭐 활대 링크 뭐 이런 부분들에 문제가 생기기만 해도, 예, 바로 편마모 생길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타이어 상태, 예, 양호합니다. 핸들을 돌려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죠. 네, 이렇게 트레드 상태 좋고요. 그리고 편마모 없이 아주 일정한 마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는 어떨까요? 뒷타이어도 역시 따라가는 타이어이긴 하지만 이렇게 보시면 트레드 충분히 남아 있고요. 안쪽으로나 바깥쪽으로 얼룩 있거나 편마모 있는 부분 없습니다. 예, 이렇게 보면, 아, 하체 이제 이만 팔천 탔으니까, 예, 요런데 보면 신차 출고하면서 붙어있는 스티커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차는 깨끗하고요. 하체 상태 정말, 예, 새 차 같습니다. 이런 차 만나기도 어려울 뿐더러 이만 팔천을 십오 년 동안 탄 차다? 네, 믿겨지지 않을 만큼, 예, 아마, 어, 브라더가 얘기한 게 아니라면 <laughs> 이거 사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정도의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네, 일단 윈도우 네 개, 네, 윈도우 네 개 스위치 전부 다 다 잘 작동합니다. 윈도우 네 개 스위치 전부 다 다 잘 작동하고요.
자, 실내 보시죠. 재즈에서도 재즈 밑에 등급은 예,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보시면 한 바퀴 삥 돌았네. 네, 차는 이렇게 투톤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고 팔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이제 이 부분들 세월이 있으니까 뭐 때는 좀 탔습니다만 그래도 깨끗하고요. 바닥 코일 매트가 오래된 차들은 요런 데가 이렇게 코일이 풀려 가지고 보기 싫습니다. 근데 예, 코일 매트랑 새 것처럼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윈도우 네 개 모두 다 작동합니다. 예, 재즈 같은 경우에 뒤에서 이렇게 돌리는 스위치 달려 있는 것도 있거든요. 네, 그리고 뒤에 코일 매트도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도, 시트 바닥도 등판도 네, 사용감 없이 예, 이 정도면 세월을 무색해 할 만큼 깨끗하고요. 무엇보다도 이 트렁크를 보면 트렁크에 험한 짐을 한 번만 실어도 이런데 오염될 수 있거든요. 바닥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데 바닥이랑 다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예, 키트가 들어 있어 가지고 예, 빵꾸 났을 때 쓸 수 있는 키트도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저게 바람 넣는 키트입니다. 요즘은 스페어 타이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요. 네, 차량 상태는 정말 무난합니다. 네, 이런데 기스나거나 도어 트림에 어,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런 거 없고요. 이런 스티치 자리도 시트가 예, 전부 다 깨끗하게 되어 있고 바닥도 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앞에도 마찬가지로 그렇고요. 예, 앞에 코일 매트도 좋습니다. 이 옆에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예, 시트의 상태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측면 에어백 되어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laughs> 십오 년 되었는데 요 보호 필름이 지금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이거 떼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죠. 예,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보호 필름 지금도 붙어 있고요. 예, 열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파크나 이 차량들 고질병으로 요 위에 기어봉 여기가 깨져 있는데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런 부분 없이 아주 내용 괜찮고요. 자, 이제 뒤에서 바라보시면 요런 방식의 예, 센터 fascia를 갖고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운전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측면 에어백까지 에어백 네 개 되어 있습니다. 자, 에어컨 지금 시원하게 작동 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랑, 네, 지금은 소리 안 나게 해놨는데 오디오도 작동 잘 합니다. 유에스비랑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깨끗한데 이 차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기입니다. 이제 이 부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주행거리 이만 팔천육백삼 킬로미터. 에이, 거짓말, 사기꾼 이라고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맞습니다. 지금 비가 와가지고 앞유리가 이렇게 생겼네요. 네, 이만 팔천육백삼 킬로미터 한 분이 운행하신 차량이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이 차를 권해드립니다. 차량, 어, 저는 일 년이면 삼만 오천에서 사만을 타는데 제가 일 년 타는 키로수도 안 됩니다. 그만큼 엔진 소리 아주 정숙하고 엔진 단단하고 차 짱짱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 다 감안해 가지고, 네, 그래도 금액에 가까운 예산에서 쓸 수 있는 차량을 소개해 드려야 맞는 것이고요. 지금, 어, 냉장고 바람처럼 아주 시원하게 그렇게 에어컨도 잘 작동합니다. 예, 그리고 가죽 핸들, 예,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예, 전체적으로 차량 실내는 아, 깔끔하다. 아, 정말 새 차 같다. 예, 그런 생각이 드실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운행하면서 이 차량의 나머지 부분을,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는 정말 훌륭하게 잘 사용한 차량입니다. 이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운행해 보겠습니다. 비가 지금 많이 오고 있는데요. 자, 옷은 표는 안 나지만 젖었습니다. 엉덩이는 지금 척척합니다. 문을 열어놓고 촬영을 했더니 안으로 물이 들어와 가지고 엉덩이 지금 척척합니다. 자, 이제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리모컨 키는 없습니다. 열쇠로만 되어 있는데, 네, 불편하지 않습니다. 예, 자, 그럼 시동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이 이만 팔천육백삼 킬로미터 탔다는 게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십오 년 된 차 이만 팔천육백 킬로미터. 물론 키로수가 적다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만 차는 매일같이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예, 엔진 소리, 에어컨, 하체 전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제가 차량을 운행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팔천육백삼 킬로미터. 말도 안 되는 키로수입니다. 네. 자, 당연히 팔자 운전 해봅니다.
핸들 최고로 꺾었을 때 벨트 소리 나는지도 들어봐야 되고요. 또 억지로 끌려오는 느낌이 나는지, 아니면 찌리릭 끼리릭 끼리릭 하는 쇠붙이 치는 소리가 나는지, 이런 부분들 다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퉁퉁 거리는 건요, 뒤에 제가 실어온, 예, 트렁크가 트렁크 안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나는 소리니까요. 그 점은 뭐, 예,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하체가 정말 예술입니다. 네, 이렇게 그 지금 요 월드컵 경기장 앞에 와보신 분 아시겠지만 작은, 작은 조각들로 된 이 돌들이 뭉쳐져서 이 방지턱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하체가 조금만 안 좋아도 여기서 뭐 두둥두둥두둥두둥 뭐 다양한 소리들 다 올라올 수 있는데요. 하체 짱짱합니다. 그리고 차가 일단 짱짱합니다. 네, 이만 팔천 킬로미터 탔으니까요. 네, 욕심 나실 겁니다. 네, 이만 팔천육백에 네, 대우 스파크 내구성 좋은 차, 가격 삼백만 원대. 네, 지금 경차 <coughs> 가격 십오만 킬로미터 된 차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차량이 가격대가 일단 이천십 년식이지만 예, 주행거리나 이런 모든 것들을 감안했을 때 예, 가격대 이 정도면 무난한 가격대라고 생각하고요. 요즘 경차 가격 상당히 짱짱합니다. 특히 이렇게 요즘 사람들이 돈이 없다 보니까 예, 연식이 낮은 차들, 예, 심지어 All New 마티즈들도 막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씩 그렇게 예, 거래가 되는 실정입니다. 예, 차가 잘 나오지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렇고요. 네, 요 차 가져가시면 네, 충분히 오랫동안 차 쓰시는데 아무런 문제 없고요. 변속 충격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다 감안하시고 보더라도 실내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차량 상태도 뭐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아주, 어, 정숙하고요. 그런 점들 감안하셔가지고 네, 이 차량은 제가, 어, 자신있게 예, 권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경차 지금 이제 그동안 디젤차 타셨으니까 디젤차는 아무래도 힘이 좋죠. 자, 경차는 힘이 없는 거 아니야? 진안 모래째 올라오는데 어, 에어컨 켜고 사람들 태우고 올라오면 힘든 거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악셀레다를 조금만 잘 다루실 줄 아시면 네, 차 힘있게 그렇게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구십 킬로미터 네, 달리고 있고 백 킬로미터 순식간에 올라옵니다. 네, 특히 이렇게 그 스파크 차량들은 어, 상당히 터프하고 러프한 그런, 어, 직관적인 반응을 보여주기 때문에 네, 그런 면에서 차량 힘 딸리거나 그런 이야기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백 킬로미터 지점에서 브레이크, 예, 급하게 잡아봅니다만, 예, 브레이크 떨거나 뭐 패드에 이상이 있거나 조금이라도 떨면 로터에 이상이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한 차량입니다. 네, 주행거리 짧고 사고 없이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 있고 한 사람이 쓴 차, 이런 차를 어디 가서 우리가 만나볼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런 점들 충분히 감안하시고 또 중간에 소개해 주신, 네, 우리 황 선배님의 얼굴에 누가 되지 않아야 되니까 저도 나름대로 정말 신중하고 심각하게 차를 골라서, 예, 이렇게 권해드렸다는 점 감안하셔가지고, 예, 말씀, 어, 어, 드립니다. 제가 이제 이어지는 성능 점검부 그리고 비용표 이런 것들, 어, 보여드릴 거고요. 특히 이제, 어, 그 비용표에서 일정 부분, 예, 어, 유튜브로 이렇게 보시고 결정해 주신 분들께는 유류비 오만 원을 제가 매도비에서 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 총 감안하셔가지고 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차량, 어, 주행거리만 봐도, 예, 결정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되고요. 특히 원하시던 하얀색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점들 다 감안하시면 저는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십오 년차 딜러가 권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미 진안에서는 아주 여러 대의 스파크를 가지고 가셨고 지금까지 모두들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 점 감안하셔가지고, 네, 제가 권해드리는 차량이니까. 예, 근데 차가 정말 <laughs> 정말 짱짱합니다. 네, 짱짱하니까, 예, 그 점 고려해 보시고, 특히 황 선배님 차를 잘 아시니까요. 예, 제 영상 보시고, 예, 잘, 어, 판단하실 수 있도록 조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저는 비용표, 예, 그리고 또 성능점검부, 예, 이런 부분들 다 올려드린 뒤에, 어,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 어, 영상을 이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여기서 하나 싣고 올 게 있어가지고요. 예, 잠시만요. 네, 아, 타면 탈수록 마음에 듭니다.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 소개를 마치고요. 네, 차량 내용. 저는요, 이거 보이시나요? 저 물론 이제 메인카는 에쿠스입니다만, 저 이거 구십팔 년식 아토스입니다. 스물여섯 살 먹었어요. 수동의 밴인데 지금도 이 차 타고 다닙니다. 네, 구십팔 년식이에요. 스물여섯 살. 아직도 멀쩡합니다. 차는 관리만 하면 잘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누가 빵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자, 후방 감지 센서 이게 잘 작동합니다. 보이시죠? 띠띠띠띠띠띠띠 띠 하면 그만 가라는 거예요. 네, 자, 그 점 감안하시고, 네, 자, 마치겠습니다.